부산 해운대 골목 안쪽에 자리한 작은 카페 해정이네에서는 오늘도 구수한 커피 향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카페 주인 윤해정 68은 단골 손님들과 정겨운 대화를 나누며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사장님, 민호 씨 결혼 소식 들었어요. 축하해요. 단골 할머니의 축하 인사에 해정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20년 전 남편을 잃고 홀로 아들을 키워내느라 밤낮으로 일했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의 평온한 일상이 더없이 소중했습니다. 특히 아들 민호 38가 드디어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은 해정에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민호가 정말 좋은 분을 만났어요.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너무 착하고 예쁜 분이에요. 은행에서 대리로 성실히 일하는 민호는 어머니의 자랑이자 삶의 버팀목이었습니다. 35세의 늦은 나이였지만 진실한 사랑을 찾은 아들이 대견하기만 했습니다. 해정은 카페 벽에 걸린 민호의 사진을 바라보며 흐뭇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오후 3시 카페가 한적해지자 해정은 잠시 의자에 앉아 휴식을 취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부산의 따스한 햇살이 카페 안을 포근하게 감쌌습니다. 이런 소박한 일상 속에서 해정은 진정한 행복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문을 열고 들어온 민호의 밝은 목소리에 해정이 반가워하며 일어났습니다. 민호야, 어서 와. 커피 한잔 할래? 네, 고마워요. 그런데 어머니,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민호는 평소보다 진지한 표정으로 어머니 앞에 앉았습니다. 해정은 아들의 표정을 보며 무엇인가 특별한 일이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지은이와 다음 주에 상견례를 하기로 했어요. 어머니도 준비해 주세요. 상견례를요? 벌써? 해정의 목소리에 기대와 약간의 긴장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아들의 결혼은 기쁜 일이지만 상대방 부모님을 만나는 일은 여전히 부담스러웠습니다. 네, 지은이 부모님께서 좋은 곳으로 예약해 주셨어요. 호텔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면서 편하게 만나자고 하시더라고요. 민호는 어머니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알아차리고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너무 부담 가지지 마세요. 지은이가 어머니 뵙고 싶어 해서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어머니의 따뜻한 마음씨를 알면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해정은 아들의 다정한 말에 마음이 놓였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아들을 키우느라 늘 미안한 마음이 있었지만 이제 좋은 며느리를 맞이하게 되어 마음이 벅찼습니다.
그럼 내가 뭘 준비해야 할까? 첫인상이 중요하잖니. 그냥 평상시 어머니 모습 그대로 계시면 돼요. 억지로 꾸미지 마시고요. 민호의 말에 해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벌써 무엇을 입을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민호가 돌아간 후 해정은 혼자 카페를 정리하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상견례라는 중요한 자리에서 실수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과 함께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설렘이 교차했습니다. 내일부터 준비를 시작해야겠어. 해정은 작은 다짐을 하며 카페 문을 닫았습니다. 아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라면 어떤 어려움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상견례 당일 아침 해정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옷장 앞에서 한참을 고민한 끝에 검은색 정장에 진주 목걸이를 선택했습니다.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다시 한번 정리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괜찮을 거야. 민호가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분명 좋은 분들일 거야. 하지만 손에 든 핸드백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감출 수는 없었습니다. 혼자 아들을 키우며 살아왔지만 이런 격식 있는 자리는 여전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오후 2시 부산 시내 고급 호텔 레스토랑 앞에서 민호와 만났습니다. 평소 편안한 복장으로만 보던 아들이 정장을 차려입은 모습이 낯설면서도 대견했습니다. 어머니, 긴장하지 마세요. 지은이가 정말 좋은 사람이고 부모님들도 편하신 분들이래요. 민호의 다정한 위로에 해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가니 고급스러운 분위기에 다시 한번 긴장이 되었습니다. 어머님! 밝은 목소리와 함께 다가오는 젊은 여성이 바로 지은이었습니다. 단정하면서도 따뜻한 인상의 서지은 35은 해정에게 정중하게 인사하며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머님, 정말 뵙고 싶었어요. 민호 오빠가 어머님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해주셔서 이미 친숙한 느낌이에요. 지은의 진심 어린 말과 따뜻한 태도에 해정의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첫인상부터 너무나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은아, 나도 너 얘기 많이 들었어. 정말 예쁘고 착하다더니 소문대로구나. 감사해요, 어머님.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두 사람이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사이 레스토랑 입구 쪽에서 새로운 인물들이 나타났습니다.
잘 차려입은 부부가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지은이 반갑게 부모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해정의 얼굴에서 미소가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지은의 아버지로 다가오는 남자의 모습이 너무나 친숙했기 때문입니다. 키가 크고 단정한 체격, 흰머리가 섞였지만 여전히 위험 있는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 그 특유의 걸음걸이와 눈빛은 40년이 지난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서강우 70. 대학 시절 해정의 첫사랑이자 가장 아픈 상처로 남은 그 사람이었습니다. 해정은 순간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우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지만 해정을 발견한 순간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그 역시 해정을 단번에 알아본 것이었습니다. 지은이 아버지 서강우입니다. 강우가 정중하게 인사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해정 역시 겨우 정신을 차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민호 어머니 윤해정입니다. 민호와 지은은 아직 두 사람 사이의 기묘한 긴장감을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강우의 부인도 밝게 인사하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지은이가 정말 좋은 분을 만났네요. 식사가 시작되었지만 해정과 강우 사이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40년 전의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젊은 시절 함께 걸었던 캠퍼스 길, 서로를 바라보던 설레는 눈빛, 그리고 마지막에 나눈 아픈 이별의 순간까지. 해정은 물잔을 들어 올리려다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런 운명적인 재회가 가능할까요? 하필이면 자신의 아들과 그의 딸이 사랑하게 되다니. 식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민호와 지은은 양쪽 부모님들 사이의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해정과 강우 사이에는 여전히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버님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민호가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강우는 잠시 해정을 바라본 후 대답했습니다. 건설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을 멈추고 해정을 다시 한번 쳐다봤습니다. 민호 씨 어머님과는 예전부터 아는 사이입니다. 지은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정말요? 어떻게 아시는 사이세요? 해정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강우의 입가에는 씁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대학교 때 같은 과였습니다. 그의 말에는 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지만 민호와 지은은 단순히 선후배나 동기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해정은 강우의 진짜 의도를 알아챘습니다. 강우의 부인이 밝게 말했습니다.
그럼 오래된 인연이네요. 참 신기한 일이에요. 네. 정말 오랜만이에요. 해정이 겨우 대답했습니다. 식사가 계속되는 동안 강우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오래된 상처와 함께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해정 역시 젓가락을 제대로 들 수 없을 정도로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민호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아. 조금 긴장돼서 그래. 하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강우는 술을 한 잔씩 마시며 해정을 계속 바라보고 있었고 그의 표정은 시간이 갈수록 어두워져만 갔습니다. 디저트가 나올 무렵 강우가 갑자기 술잔을 천천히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이 결혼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습니다. 지은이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아버지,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과거의 일들이 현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는 일이니까요. 민호가 의아해하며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을까요? 강우는 해정을 똑바로 바라보며 냉소적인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해정 씨에게 직접 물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40년 전의 일이지만 어떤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는 법이니까요. 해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강우 씨, 그건 너무... 아니에요. 이제 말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강우의 목소리가 점점 차갑게 변했습니다. 그의 부인도 남편의 이상한 태도를 눈치채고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민호와 지은은 도무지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분명 처음에는 화기애애했던 분위기가 갑자기 얼어붙었습니다. 아버님, 정확히 무엇 때문에 우리 결혼을 반대하시는 건가요? 민호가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강우는 잠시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해정 씨와 저는 단순히 같은 과 동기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연인이었어요. 3년 동안 매우 진지하게 사귀었습니다. 그 말에 식탁의 모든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은이 입을 벌린 채 아버지를 바라봤고 민호 역시 어머니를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결국 헤어졌죠. 그때의 상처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의 결혼을 순수하게 축복할 수 있을까요? 해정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40년 만에 다시 만난 첫사랑 앞에서 이렇게 모욕을 당할 줄은 몰랐습니다.
강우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간을 두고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하고 그는 당황한 아내와 딸을 데리고 먼저 자리를 떴습니다. 남겨진 해정과 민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레스토랑에서 돌아가는 택시 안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오후 3시 카페가 한적해지자 해정은 잠시 의자에 앉아 휴식을 취했습니다. 민호는 창밖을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해정은 핸드백을 꽉 쥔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40년 전의 비밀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드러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집에 도착한 후에도 두 사람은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민호는 소파에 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고 해정은 부엌에서 물을 마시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어머니. 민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충격과 당혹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사이였던 거예요? 서 사장님이 저렇게 나올 줄은 몰랐어요. 해정은 천천히 민호 앞에 앉았습니다. 더 이상 숨길 수도 없고 숨겨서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민호야, 어머니가 너한테 말하지 못한 일이 있어. 어떤 일이요? 해정은 떨리는 목소리로 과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20살이었을 때 강우는 같은 과 선배였어. 1년 위였고 정말 인기가 많은 사람이었지. 민호는 어머니의 말을 조용히 들었습니다. 우리는 3년 동안 사귀었어. 정말 진지하게 결혼까지 생각하고 사귀었어. 하지만 해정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습니다. 집안 반대가 너무 심했어. 강우네는 부유한 집안이었고 어머니네는 가난했거든. 강우 부모님이 극심하게 반대했어. 그래서요? 결국 강우는 부모님 뜻에 따라 재벌가 딸과 정략 결혼을 했어. 그리고 어머니는 너의 아버지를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지. 민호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한참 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서 사장님은 저렇게 반응하시는 거예요? 이미 40년이나 지난 일인데. 해정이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아마도 그때의 상처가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 어머니를 원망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 한편 서강우의 집에서도 비슷한 대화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아버지 앞에 앉아 따져 물었습니다. 아버지, 도대체 왜 그러셨어요? 민호 오빠네 어머님한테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강우는 소파에 깊숙이 몸을 맡긴 채 대답했습니다. 지은아, 너는 모를 거야. 그때 일이 얼마나 아팠는지. 그렇다고 해서 40년이 지난 지금 우리 결혼을 막을 이유가 되나요? 강우의 부인도 남편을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여보, 그런 과거가 있었다면 미리 얘기했어야죠. 갑자기 저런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해요? 강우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사실 그도 혜정을 다시 만난 순간부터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40년간 묻어두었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올라왔습니다. 나는 혜정이를 정말 사랑했어. 하지만 부모님 반대 때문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 그런데 지금까지도 그 일이 가슴에 남아있어. 그렇다고 우리 지은이까지 희생시킬 건가요? 부인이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지은도 아버지에게 간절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민호 오빠를 정말 사랑해요. 부모님들의 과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해야 하나요? 그건 너무 불공평해요. 강우는 딸의 말에 흔들렸지만 쉽게 마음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혜정이와 한 가족이 되라는 거야? 매번 만날 때마다 그때 일이 생각날 텐데. 그 순간 지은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민호였습니다. 지은아, 괜찮아? 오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화 너머로 민호의 힘겨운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가 직접 만나서 얘기해보자. 부모님들이 해결하지 못하면 우리라도 방법을 찾아야지. 지은은 아버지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네, 내일 만나요. 우리가 포기할 수는 없어요. 전화를 끊은 후 지은은 아버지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는 서로를 사랑합니다. 그 마음만은 변하지 않을 거예요. 다음 날 오후 민호와 지은은 부산 해운대 해변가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오후 3시 카페가 한적해지자 혜정은 잠시 의자에 앉아 휴식을 취했습니다. 평소 즐겨 찾던 장소였지만 오늘은 분위기가 무겁기만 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밤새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지은아, 어제 집에서 많이 힘들었지? 민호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오빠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어머님은 괜찮으세요? 지은의 목소리에는 피로가 묻어났습니다. 아버지와 밤늦도록 대화를 나눴지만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많이 상처받으신 것 같아. 40년 만에 그런 식으로 과거가 드러날 줄은 몰랐겠지. 민호는 커피잔을 돌리며 어젯밤 어머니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과거 이야기를 하던 어머니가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우리 아버지도 많이 혼란스러워하세요. 사실 그분도 상처가 깊었나 봐요. 지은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대로 포기해야 하는 건가? 민호가 지은의 손을 잡으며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지은아, 나는 포기할 수 없어. 부모님들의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우리에게는 우리만의 사랑이 있잖아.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하지만 부모님들이 반대하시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부모님들을 설득해보자. 우리의 진심을 보여드리는 거야. 민호의 말에 지은의 눈에 희망의 빛이 돌았습니다. 어떻게요? 먼저 우리 어머니께 아버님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 그리고 아버님께도 우리의 마음을 전해보는 거야. 며칠 후 지은은 용기를 내어 해정의 카페를 혼자 찾아갔습니다. 해정은 예상치 못한 지은의 방문에 당황했지만 따뜻하게 맞이했습니다. 지은아, 어서 와. 앉아. 어머님 바쁘신데 갑자기 와서 죄송해요. 지은은 조심스럽게 자리에 앉으며 해정을 바라봤습니다. 어제보다 많이 지쳐 보이는 모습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어머님, 아버지 때문에 너무 상처받으셨죠? 해정이 쓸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이미 오래전 일이니까. 아니에요. 아버지가 잘못하신 거예요. 어머님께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지은의 진심 어린 사과에 해정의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지은아, 너는 잘못이 없어. 오히려 우리 때문에 너희가 힘들어하고 있으니 미안하구나. 어머님, 저는 민호 오빠를 정말 사랑해요. 그리고 어머님께서 키우신 오빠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도 알아요. 지은의 말에 해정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맙다, 지은아. 아버지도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어머님을 원망하지 않으실 거예요. 다만 그때의 아픔이 너무 컸던 거죠. 시간이 지나면 분명 이해해 주실 거예요. 한편 민호도 강우에게 정중한 편지를 썼습니다. 아버님에 대한 존경심과 함께 지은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상처가 다음 세대에까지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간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며칠 후 강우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민호 씨, 편지 잘 받았습니다. 한번 만나서 이야기해보죠. 민호와 강우의 만남은 조용한 찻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강우는 민호를 마주보며 오랫동안 말없이 바라봤습니다. 민호 씨, 지은이를 정말 사랑합니까? 네, 목숨보다 소중히 여깁니다. 그렇다면 해정 씨를 어머니로 모실 수 있겠습니까? 평생 원망하지 않고요? 민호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는 저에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입니다. 그리고 지은이를 통해 아버님도 그런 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강우의 굳어있던 표정이 조금씩 누그러졌습니다. 젊은 세대의 진실한 마음 앞에서 자신의 고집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을 좀 더 주세요. 마음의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날 밤 강우는 오랫동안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40년간 품어온 상처와 원망을 이제는 내려놓을 때가 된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후 강우는 해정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40년 만에 나누는 개인적인 대화였지만 이제는 과거의 연인이 아닌 서로의 자녀를 둔 부모로서의 대화였습니다. 해정아, 시간 괜찮으면 잠깐 만날 수 있을까? 해정은 잠시 망설였지만 대답했습니다. 그러죠. 카페에서 만날까요? 아니야, 해운대 바닷가로 나오자. 예전에 우리가 자주 걸었던 그 길 말이야. 다음 날 오후 두 사람은 부산 해운대 모래사장을 천천히 걸었습니다. 40년 전에도 이 길을 함께 걸었던 기억이 선명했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그때의 젊음도 설렘도 그리고 사랑도 모두 과거가 되었습니다. 해정아, 지난번에 너무 심하게 굴었다. 미안해. 강우가 먼저 사과했습니다. 괜찮아. 나도 이해해. 갑작스럽게 만나서 당황스러웠을 거야. 해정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이미 그녀도 마음의 정리를 끝낸 상태였습니다. 사실 나는 40년 동안 너를 원망하며 살았어. 왜 조금 더 기다려주지 않았는지, 왜 그렇게 쉽게 포기했는지. 강우의 목소리에 오래된 상처가 묻어났습니다. 나도 후회했어. 하지만 그때는 어린 나이였고 집안의 반대가 너무 강했거든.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알아. 이제는 이해해. 우리 모두 그때는 어렸으니까. 두 사람은 잠시 말없이 파도 소리를 들으며 걸었습니다. 그런데 해정아, 지은이가 너희 카페에 갔다 온 후로 나한테 계속 말하더라. 민호 어머니가 얼마나 좋은 분인지, 혼자서 아들을 얼마나 잘 키우셨는지. 강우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우리 딸이 그렇게 말했어? 응. 그리고 민호한테서 받은 편지도 정말 진심이 느껴졌어. 너를 얼마나 존경하고 사랑하는지 알 수 있었지. 해정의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아들에 대한 자랑스러움과 지은에 대한 고마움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강우야, 우리 아이들은 우리와는 달라. 진짜 서로를 사랑하고 있어. 그걸 우리가 막을 권리는 없는 것 같아. 나도 그런 생각이야. 며칠 동안 많이 생각해 봤는데 우리의 과거 때문에 아이들의 미래를 망칠 수는 없잖아. 강우가 걸음을 멈추고 해정을 바라봤습니다.
혜정아, 우리 이제 과거는 정말로 묻어두자. 그리고 좋은 사돈으로 지내자. 혜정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이제는 아이들의 행복만 생각하자. 2달 후 민호와 지은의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소박하지만 따뜻한 분위기의 결혼식이었습니다. 혜정은 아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고 강우 역시 딸이 진실한 사랑을 선택한 것을 진심으로 축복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강우가 혜정에게 다가왔습니다. 혜정아, 이제 우리도 진짜 가족이 됐네. 그러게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편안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연인으로서는 끝났지만 이제 새로운 관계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리 손자 손녀 생기면 함께 예뻐해줘야겠어. 강우의 말에 혜정이 밝게 웃었습니다. 그럼요, 당연히 그래야죠. 결혼식이 모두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혜정은 카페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이제는 정말 과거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해 좋은 어른이 되어주자. 창밖으로는 부산의 따스한 석양이 카페 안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혜정은 새로운 며느리를 위해 특별한 원두를 준비하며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었습니다. 6개월 후 지은이 임신 소식을 알려왔을 때 혜정과 강우는 함께 기뻐했습니다. 과거의 상처는 이제 완전히 치유되었고 두 사람은 좋은 조부모가 되기 위해 서로 도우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과거를 놓아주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